지난번에 제가 차를 타고 가면서 말씀드렸던 해산물 거리에 왔습니다. 여기 사군인데요. 이렇게 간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해산물 거리 입구고, 이렇게 보시면 베트남 분들이 이제 음식들을 이렇게 많이 먹고 다니는 그런 곳이고, 여기가 1군이나 저희 이제 7군보다는 상당히 싼 가격에 해산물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해산물 식당 초입에 있는데, 베트남의 해산물 식당은 전부 다 옥자가 들어가더라고요. 저게 맑은 조개 뭐 이런 식인데 나 정확하게는 내용은 몰라. 근데 어쨌든 지난번에 한번 여기 제 일행들하고 온 적이 있죠. 여기가 해산물 식당입니다. 일요일인데 가족끼리 나와서 이렇게 많이들 먹나 봅니다. 해산물 관련한 식당이 한 3, 40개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의외로 또 이렇게 관광객들이나 이런 쪽에 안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이제 베트남에 오래 사신 분들은 여기 자주 옵니다. 가격이 싸고, 또 맛도 괜찮은 곳입니다. 로컬 냄새도 나고요. 여기는 역시 오토바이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런 식당들이요. 베트남에 오면 한 번씩은 즐겨볼 만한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제 1군이나 우리 이제 호미용 쪽은 뭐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만 여기는 저렴하게 즐길 수 있고, 또 애주가 여러분들도 이런 데 오시면 그 싼 가격에 좋은 술 그리고 좋은 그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 친구는 아마 제 생각에는 호모입니다. 베트남 어디 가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광경 중에 하나인데, 오토바이를 맡겨놓고 자기들 이제 볼일 보고, 이게 오토바이를 이제 주차시키는 거죠. 여긴 한 분 누가 돌아가셨나 보네요. 여러분, <laughs> 베트남 장례식장인데 집에서 아마 장례식을 하는 것 같은데 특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다들 술 마시고, 물론 애도는 표합니다만 음악 틀어놓고, 이게 두건을 두른 사람들이 가족들이에요. 머리에 흰 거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여기 해산물 식당에 오늘 여기 이 근처에 아마 오늘 초상이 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제가 친구들하고 한번 와서 먹었던 데인데, 여기는 게 어떤 그 앞다리, 그게 상당히 맛있는 데입니다. 좀 양념이 우리 갈비 양념이랑 비슷해요. 맛은 상당히 좋습니다. 유럽 사람들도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네, 차를 타고 오늘 이제 사군 쪽에 해산물 식당을 쭉 리서치 했습니다. 뭐 먹방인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한 번쯤은 베트남에 오시면 둘러볼 수 있는 장소가 아닌가. 또 의외로 그렇게 많이 알려진 곳이 아닙니다. 저도 한 두 번 정도 갔는데 하여튼 다른 곳에 비해서 가성비는 괜찮습니다. 음식 맛도 또 해산물이니까 아무래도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그 사군 해산물 식당 편 마치겠습니다. 잘 계시죠?